네, 돌아왔습니다. 담배 하나 피고 왔어요. 승질이 나서. <laughs> 일단은 다시 한번. 얘를 또 때려야 되네, 이제. 와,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이거 어떡하지? 자, 때렸죠? 자, 빠지고 공격할 테니까 이러면 손해는 안 봤는데 그냥 쟤는 때리는 게 낫구나. 이해죠? 자, 빠지고 자, 이렇게 자빠지면 자, 그냥 싸우겠습니다. 이번엔. 와, 씨, 안 보여. 싸울게요. 이번엔 싸우고 쟤는 총 쏘고 일로와. 뭐 안 하니? 뭐 안 하면 맞아야지. 니 하고 싶은 거 해봐. 갑자기 게임을 잘하고 있죠. 어? 안 죽어. 그냥 죽으려. 자, 제가 일로 갔던가요? 그쵸? 일로 갔죠? 다시 한번. 아, 이 먼 길을 또 가야 되나? 가는 길에 도대체 몇 명하고 싸워야 되는 건지. 아, 요 안도 다 정리해야 되네. <laughs> 야, 이거 아닌데. 뭐 정리하죠, 뭐.
자, 이쪽으로 와서 니들 한 번에 뭐 덤빌 수 있는 애들끼리 좀 덤벼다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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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때릴 수 있을 만큼 때려봐. 됐고, 됐고, 니들이 할 수 있을 만큼 때려봐. 벌써 35만 벌었죠? 회복은 좀 쉽네요, 생각보다. 어? 빠져. 자, 열받아서 때리니까. 자, 회복은 됐으니까 이제 안 갔던 길로 가볼까요? 그냥. 어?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였구나. 자, 저쪽에서 안 죽을지도 모르니까 달려가서 때리고. 자, 이거 필요 없습니다. 이런 거. 여기 아닙니다, 절대. 요거도 아니에요. 요거 아니에요. 제가 여기가 그냥 막혀있는 방이기 때문에 혹시 그 빈 그 곳이 있을까 해봤는데 아니네요. 자, 이쪽 문을 열고 나오는 거였군요. 제가 이 문을 열어둔 거였군요. 이러고 그럼 이 상태에서 어디로 갔더라? 반대로 들어갔었나? 아닌데. 위에서 떨어진 상태에서 여기로 가서 일단 계속 다 가볼게요. 여러 군데 다 가볼게요. 일단 정리를 좀 하고. 자, 뒤돌아도 소용없게. 자, 이렇게. 자, 나 맞아. 자, 정리를 좀 해서.
자, 이렇게 일단 없앨 거 없애고 <clears throat> 깔끔하게 정리를 좀 했죠, 지금? 아니, 잔챙이들이 좀 남았을 텐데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일어나기 전에 그냥. 자, 여기로 가면 또 뭐지? 올라가는 길 올라가서 뭐 특별히 없죠? 한번 정리를 할 수 있는 데는 다 정리를 해보고. 이건 뭐지? 자, 아까 정리 못한 방인가? 아, 이쪽으로도 왔었죠? 자, 여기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저놈이었나? 너무한 거 아니니? 자, 피 다 채우고. 자, 이쪽으로 와서 찌르기로 문 열고, 문이랑 문 죄다 열고. 뭐야, 한 바퀴 돈 건가? <laughs> 아, 제가 거기서 죽었죠? 그 귀신녀 때문에 죽었죠? 이러면 혹시 여기에 혹시 자, 귀신녀가 있을 것 같은데 귀신녀 소리가 안 나니까 그 귀신녀도 잡아서 보복을. 귀신녀가 저기 있네요. 귀신녀 죽이죠. 이 귀신녀는 약간 사선에서 공격을 하면 좀 눈치를 못 채는 게 있는 것 같은데, 요쯤에서 공격을 해서 죄송, 귀신이한테 보복은 했죠? 거미녀죠, 거미녀. 근데 거미녀가 따로 있어가지고 이따 나중에 저기 가면 나오게 되니까 DLC 컨텐츠 사냥꾼의 꿈 그쪽으로 가면 알게 되니까 나중에 진짜 귀신 거미녀 만날 수 있습니다. 여기 소리가 났는데 그죠? 자, 일단 얘를 잡고 귀신녀 소리 났는데 다 잡아볼게요. 여기 계속 가다 보면은 이제 알 것 같은데 여긴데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지? 알 수가 없네요. 자, 분명히 소리 여기 어디 근처에 있다는 소리인데 여긴가? 아직 내가 못 잡은 애들이 있나? 자, 클리어 했고 여기는. 자, 왜 어느 쪽으로 가보지? 막 돌아다니다 보면 있을 것 같긴 한데, 자, 이번 정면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어차피 길 없으니까. 자, 여기도 그냥 나오는 데 뿐이고 비밀문은 여기는 없고. 자, 갑자기 붕 떴는데 차근차근 다시 가볼게요. 여기 클리어했고 돌아가서 다시 한번 다른 길로 한번 가볼게요. 오늘은 좀 많이 피곤하긴 하네요. 여기까지 왔고 여기서 이제 갈 곳이 좀 더 있는 것 같은데, 좀 반대편으로 가서 여긴 저기 나온 게 100% 확실한데 종료, 아, 저, 여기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내려가서 혼내주고, 뒤에서 여기를 미리 좀 클리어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자, 와서 몇 마리가 나한테 저걸 했는지. 자, 4마리 잡았죠? 5마리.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좋아요, 얘네. 와, 니 그럴 줄 알았다. 와, 빼야 돼요. 빼야 돼요. 괜히 곤란해집니다. 빼고, 빼야 됩니다. 괜히 여기서. 자, 아, 힘들지만, 여기서 이렇게 싸우게 되네. 자, 여기서 강화의 혈정, 축축한, 근데 축축한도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어서. 아, 여기 문이 있네. 요걸 열면 이제 보스 아미그달라는 이제 좀, 근데 제가 여유 있게 아미그달라 정도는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, 아미그달라는 쉬운 편에 속합니다. 그래가지고, 좀 더, 여기 이 던전이 더 중요한 거니까 이 던전을 다 완전히 이제 습득을 좀 하도록 할게요. 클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클리어란 표현이 더 적절할 것 같아요. 자, 이쪽 지역엔 숨겨진 문 같은 건 없으니까 일단 올라가서, 올라가는 게 아니지. 이쪽으로도 한번 가봐야지. 왼쪽으로도 가봐야지. 자, 또 뭐가 날 기다리고 있을래나. 자, 여기서 숨어있는 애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왼쪽으로 한번 돌아서 살펴보고, 아직 눈에 안 띄네요.
광인의 지식. 이걸 열었으면 뭐 아무것도 없네. 무덤 곰팡이. 무덤 곰팡이도 좀 충분히 얻을 만큼 얻었고, 여기도 보물이 하나 숨겨져 있고, 오케이. 의식의 피. 좋네요. 여기서 이렇게 지금 여기를 한 바퀴를 돌아도 먹을 수 있는 건 따로 없으니까, 자, 이제 돌아가도 될 것 같아요. 자, 제가 여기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로 들어왔고, 여기를 한 바퀴를 돈 거니까, 자, 이제 돌아가도 됩니다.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. 자, 아미그달라 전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좀 일찍 일찍 좀 자야 될 것 같아서 아미그달라 전까지만 좀 해볼게요. 자, 여기도, 공격이 좀 짧아서 괜찮네요. 자, 이 문을 열고, 여긴 또 뭐가 있을래나. 아까 그쪽인 것 같은데, 이렇게 되면 여긴 다 클리어를 했고, 자, 제가 일로 들어왔죠. 그리고서 이제 열심히 싸운 건데, 그리고 보스방이 직진으로 가는 거니까 쟤네랑 싸울 일은 없는데, 제가 아미그달라를 좀 하도 오래 해갖고 아미그달라는 좀 어느 정도 자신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, 제 방송 좋아해 주시는 분들 너무 걱정 마시고. 다 돌았네요. 이러면 다 도는 것 같은데, 자, 이제 오른쪽 여기를 아까 왔던 길이긴 하지만 한번 또 가보죠 뭐. 갈 데가 없었나? 자, 이렇게 해서 여기서 싸우고, 이건 정면 와서 정면에는 특별히 할 게 없었고, 여기도 특별히 할 게 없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왔을 때 할 게 없으니까 이제 돌아가고, 자, 자, 이제 돌아가고, 혹시 여기 숨어있나? 아니네요. 여기 나올 법도 한데, 여기서 계속 지금 숨 쉬고 있는 그 몹의 소리가 나긴 나는데, 여기로 또 한번 가보고, 여기 또 2층 올라가는 길이잖아. 그죠? 여기 2층 올라가는 길. 올라도 가보지 뭐. 올라가 보고, 자, 이제 뒤쪽으로 가는 길이고, 뒤쪽 길로 향하면 아무것도 없는 그 길이고, 여기, 자, 잡았죠? 여긴 아무것도 없고, 여기 안 연 문이 있네. 못 연 문이 있는데, 그럼 제가 열어야지. 여기 위험해 보인다. 광녀가 혹시 있나? 와, 쟤 위험합니다. 쟤 진짜 위험하니까 쟤 조심해야 됩니다. 한 번에 죽을 수 가능성 높아요. 여기선 수혈액 이것보다는 일단은 이 총탄을 좀, 이거 돌아서도 안 되니까 잡아야 됩니다. 이거 잡는 수밖에 없어요. 자! 안 돼. 자! 나쁘지 않았죠, 지금? 빠져야 됩니다. 빠져야 됩니다. 빠져야 됩니다. 피 다 채우고 빠져야 됩니다. 어? 피 다 채우고 수혈액 없고 빠져야 됩니다.
아, 힘 빠진다, 진짜. 아, 쟤를, 아, 괜찮습니다. 한두 번 겪는 일도 아닌데. 아유, 이러면 다시 클리어를 또 해야 되네요. 자, 다시 다 잡고 가겠습니다. 과연 여기서 얼마나 내가 고생을 할지 모르겠지만, 아, 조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? 죽으면 안 되죠? 죽으면 안 돼요. 죽으면 안 돼요. 절대 안 되는 겁니다. 빠져야 됩니다. 무조건 빠져야 됩니다. 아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